자, 멍 잡지 말고 풀자. 13번. Fx가 x세제곱 빼기 4x래요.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래. 그 다음에 나를 봤더니 fx가 x 더하기 4래요. 주기가 4라는 얘기인 것 같고 1에서부터 2까지 fx dx와 같은 것은 이제 그랬어요. 그냥 풀어도 뭐 될 것 같기는 한데 개형을 그리는 척을 해보면 얘가 x에다가 x제곱 빼기 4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x절편이 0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하고 여기가 2 크게 할까요? 여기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가 0이 되고 3차 함수를 그리는데 이렇게 점대칭 함수일 거라서 0에서 점대칭이었겠죠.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고 점대칭이에요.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쓴다 했으니까 요만큼만 그리면 되겠지? 괜찮아요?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주기가 4라는 거야. 주기가 4라는 얘기는 이게 구간 마디가 이제 4잖아요. 4짜리가 그대로 이렇게 가겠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가겠다는 거니까 얘가 여기 2였을 때 0이었잖아요. 그러면 주기가 4니까요. 6일 때 0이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 똑같이 그려요. 이렇게. 여기는 얼마 되는 거야? 4 되는 거죠. 2, 4, 6 됐죠? 이렇게 갈 거고. 요거 하나만 그려놓고 판단을 해보자. 1에서부터 2까지 적분한 결과를 원했어요. 그러면 뭐 대략 여기 1을 여기다가 잡아보자. 이렇게 잡았어요. 1에서부터 2까지 적분한 결과가 있대. 얘는요, 2가 6 됐으니까 1은 얼마 되는 거지? 5 되는 거지. 4씩 커지는 거니까. 4씩 커지는 거니까 얘가 주기가 4니까요. 얘는 5에서부터 6까지 이 부분이랑 정적분의 결과가 똑같을걸? 그래 보이지 않니? 그러니까 integral 1에서부터 2까지 fx dx를 했어요. 너는 integral 5에서부터 6까지 fx dx를 하나 똑같겠죠 뭐. 이렇게. 주기가 4라는 것은요, 얘처럼 윗끝이 4씩 더해지면 똑같은 값을 계속 갖게 될걸? 그래 보이지? 또 아래 끝도요, 4씩 더하게 되면 똑같은 값을 갖게 될걸? 왜냐면 주기가 4니까. 그 소리는 여기 윗끝 아래끝에다가 4의 배수를 쭉 더해도 똑같은 값을 갖고 거꾸로 4의 배수를 이렇게 빼도 똑같은 값을 가질 거라고. 오케이. 그럼 구조가 여기 있는 분자의 상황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전부 다 2인 것 같고요. 분자라 그랬냐 나 방금? 윗끝이라는 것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다 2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아래끝이 4로 나누면 나머지가 다 1이죠? 그런 걸 찾으러 가면 돼. 그러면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것이 대충 보기 보면요, 2010 같은 걸 보면 4로 나누면 나머지가 2잖아. 얘가. 밑에 것은 2009라고 쓰면 되겠는데 이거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요. 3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하시고 혹시 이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2010에서부터 2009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으면 걔는 앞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앞에 달면 되겠죠. 이렇게 위끝 걸 뒤집으면 이제 부호가 반대니까 그런 걸 체크해라. 이런 문제고요. 그 다음 14번 봅시다. 14번 별. 지금 13번 문제도 원래는 그냥 풀어도 되기는 되는데 그림을 그려 설명을 했거든요. 우리 이렇게 하자. 13번이나 14번 문제처럼 대칭구조, 주기 이런 거 섞여있는 이런 문제를 봤잖니? 그리고 객관식으로 나올 공산이 큰데 값을 구하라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잖니? 그러면 일단 그림 그려. 얘가 수식으로 풀어서 되는 문제도 있고 그림으로, 그러니까 수식으로 풀 때가 편한 게 있고 그림으로 풀 때가 편한 문제가 약간 갈리거든요. 갈리는데 미적분 1에서는 그림이 완전 편해. 미적분 2는 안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그림 그리세요야. 이해됐죠? 그림을 꼭 그려야 돼. 보자. 14번. 연속함수래. Y축 대칭인가 봐. 그 다음에 주기가 4인가 봐. 0에서부터 2까지 fx, dx 얘가 16이래요. 마이너스 4에서부터 8까지 fx, dx의 값을 구해 보래요. 눈치껏 그리고 시작하는 거야. 정적분의 결과가 양수니까 함수값이 양수지 않겠어요? 그리고 0에서부터 2까지 결과가 있는 상태인데 일단 y축 대칭의 함수래. 그러면 걔부터 그려. y축 대칭인 함수를 아무거나 하나 그려요. 이렇게 잡아. 근데 0에서부터 2까지의 결과를 써먹을 예정이니까 여기가 2였으면 좀 편하지 않겠니? 잡아놔 보면. 그럼 여기가 2니까 여기 자동빵 오면 뭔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y축 대칭이니까요. 잡아놓고 나서 주기가 4라 했잖아. 주기가 4니까 여기는 0일 거고 한 번 더 갈 거라고. 이렇게 가게 되면 얘는 주기가 4였으니까 여기 6으로 갈 거란 말이야. 이렇게 또 필요한 게 8까지니까 하나 더 그려. 그렸어요. 가게 되면 여기는 10까지 갔겠죠. 그 다음에 왼쪽 이쪽은 4씩 더했으니까 이쪽 4씩 빼면 되는 거잖아. 여기에서 하나 더 가요. 주기가 4니까 4를 뺐어. 마이너스 6이었겠지. 여기까지 됐니? 그래프 그려놨잖아. 그려놓고 나서 마이너스 4에서부터 8까지래요. 그러면 여기가 0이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4였을 거라고. 4만큼 뺀 거니까. 마이너스 4에서부터 8까지 여기가 8이었겠지. 그러면 0에서부터 2까지 정적분의 결과 넓이랑 같을 텐데 이게 16이라는 소리야. 근데 원하는 것은 마이너스 4에서부터 8까지래요. 이만큼이야. 이렇게.
그러면 식빵이 이거 하나, 여기 둘, 너랑 너랑 합하면 셋 되는 거지? 식빵 3개잖아 지금. 식빵 3개니까 식빵의 넓이는 32란 말이지. 32에다가 3 곱하면 되겠네. 96. 이렇게 계산하시는 것이 편리할 거라고. 그래프를 그리는 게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그래요? 그래. 그런데 이걸 또 수식으로 풀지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거를 알려드릴게. 프린트나 노트에나 잠깐 메모해봐. 시간이 27분, 20분. 첫 번째 y축 대칭인 상황을 먼저 보자. 어떤 함수가 y축 대칭인 함수래요. 이렇게 함수가 있어. 이렇게 y축 대칭 함수가 그냥 그려놨어. 그러면 천천히 봐보면 돼. 별거 아니다. A에서부터 B까지 적분을 하래. 이렇게. 내 최 함수가 y축 대칭이었잖아. 그럼 구간을 잡아. 얘 일로 가면 마이너스 a고요. 얘 일로 가면 마이너스 b예요. 그러니까 a에서부터 b까지 적분한 것은 마이너스 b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적분한 결과랑 똑같지? 그렇잖아요? 걔를 써보는 거야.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 얘랑 integral 마이너스 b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fx dx랑 저기 같단 소리죠? 이 함수가 무슨 대칭일 때? y축 대칭 함수일 때. 이렇게. 이 뜻은 뭐냐면 integral 뭐 할까요? 1에서부터 2까지 fx dx가 있어. 주어진 저 문제처럼 함수가 y축 대칭인 함수예요. 이런 말이 있잖니? 그러면 이거 뒤집은 다음에 부호 바꾼 거 아니야? 뒤집은 다음에 부호 바꿨잖아 지금. 부호 바꿨으니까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 fx dx 한 거랑 똑같다는 소리야. 이해됐죠? 이 소리야. 그러니까 y축 대칭 함수의 성질은 이런 거 기억하세요. 뒤집은 다음에 부호를 바꾼다. 그 소리야. 뒤집은 다음에 부호를 바꾼다. 선대칭하러 갑니다.
선대칭 함수는요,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할 텐데 뭐 이런 식으로 3 할게요. 3. F의 3 더하기 x가 f의 3-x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럼 얘는 x는 3대칭이죠. 정의역을 합해보면 6이 나올 텐데 반땅 때리면 3이잖아. X는 3대칭이고 이렇게 심플하게 나와 있을 수도 있고요. F에다가 6 빼기 x는 fx 이렇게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합하면 6이니까요. 여전히 x는 3대칭이기도 해. 선대칭이래. 그러면 함수 그려 하나. 요렇게 그렸어. X는 3대칭이니까 여기는 3이었대. 해놓고 이제 조금 신경 쓰자. 여기는 3 더하기 a, 여기는 3 더하기 b래. 그럼 3 더하기 a에서부터 3 더하기 b까지 나는 적분하고 싶어요. 그 소리예요. 걔는 이쪽으로 판을 벌리자. 여기는 3 빼기 a가 되고 이쪽으로 판을 벌렸어. 얘는 3-b가 되고 3-b에서부터 3-a까지 적분한 결과는 똑같겠죠? x3 대칭이니까요. 그래서 integral 3 더하기 a에서부터 3 더하기 b까지 적분을 했어. 근데 함수 자체가 x는 3 대칭이 더래. 그럼 얘가 3 빼기 b에서부터 3 빼기 a까지 fx dx를 한 거랑 마찬가지인가 봐. 그림 보면 알겠죠? 이 그림 안 보고 판단을 잘해야 돼. 구조 봐봐. X는 3 대칭인 함수예요야. X는 3 대칭인 함수예요야. 그런데 뒤에 있는 것이 뒤집힌다면 부호가 또 바뀌지 않니 지금 이거? 그치? 그러니까 x는 3 대칭인 함수의 특징은 이런 관계를 만족합니다야. 거꾸로 이런 관계를 만족하면 x는 3 대칭이기도 해요. 그 소리야. 됐죠? 그러니까 이걸 만족했잖아. 그러면 3은 가만히 있는데 뒤에 있는 것이 뒤집힌다면 부호가 바뀌었죠? 그러면 fx가 x는 3 대칭이로구나. 알아먹어야 돼. 된 거예요? 근데 y축 대칭이라는 것은 x는 0 대칭이잖아. Y축 대칭이 x는 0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0이 생략돼 있는 걸 보셔도 좋아요. 0은 가만히 있고 뒤집힌다면 부호 바뀐 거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 구조를 만족하고 있으면 그래 y축 대칭이구나. 그걸 알아먹으셔야 돼. 이렇게.